시즌 원은 원래 그 자체로 하나의 마무리였습니다. 인기에 힘입어 시즌 투를 제작할 수 있었다고 하죠. 시즌 투와 쓰리는 처음부터 하나의 이야기였습니다. 분량이 늘어나 두 개로 나눠졌다고 하죠. 그러니 오징어 게임은 두 개의 이야기로 나뉜 건데요. 시즌 원은 내가 살아남기 위한 고군분투입니다. 드라마로 바뀌면서 추가된 황준호 형사의 이야기를 뺀다면 불합리한 규칙 안에서 서로를 죽이고 살아남는 현대사회의 극단적인 축소판이죠. 그 엔딩은 우승자 성기훈이 다른 사람들을 구하겠다며 공항에서 돌아오는 모습인데요. 시즌 원의 엔딩 역시 해결된 것은 없습니다. 성기훈은 아무도 구하지 못했고 오징어 게임은 여전히 존재하며 주인공은 불가능해 보이는 싸움을 하러 가죠. 사회에서도 잘나가거나 성공해 본 적 없고 오징어 게임에서도 운이 좋아 살아남았으면서 참으로 무모한 행동인데요. 그렇게 시작된 시즌 투는 성기훈을 중심으로 누군가를 구하는 이야기입니다. 딸을 구하려는 아버지인 이백사십육 번 참가자의 이야기와 소녀를 위해 이백사십육 번을 구하려는 십일 번 병정의 이야기가 들어갔고, 지난 시즌에는 형을 찾고 있었지만 경찰의 책임이 더 강해 보였던 황준호 형사가 경찰의 신분을 내려놓고 오직 형을 되찾는 것에 집중하죠.